우리는 블랙홀이 엄청나게 강력하고 영악한 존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구에서 77억 광년 거리에 공포의 바비, Scary Barbie라고 불리는 초신성보다 더 밝게 빛나는 천체가 있는데요. 이는 블랙홀 중 하나로 별을 찢고 무서운 식사 부스러기를 방사선 형태로 방출합니다. 천문학자들은 과거에도 우주 공간에서 이러한 잔인한 행태를 여러 번 관측했습니다. 그런데 블랙홀을 다른 시각에서 보면 어떨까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상도 안 되는 이야기겠지만 하얗고 푹신푹신하답니다. 블랙홀은 별과 함께 수십억 년을 계속 살아가며 별이 빛나는 시간을 늘리고 별을 부활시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여러분, 여기는 Topic입니다. 곧 모든 것을 알 수 있을 거예요. 쿼시 별. 우주 몬스터에 의한 새롭고 세련된 사냥 방법에 대해 최근 과학자들이 가설을 제창했습니다. 그 안에는 마치 거대한 우주의 기생충처럼 별의 밝은 본체에 들어가 조금씩 그 생기를 빨아들이는 천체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 채널을 항상 보고 계신 분이라면 블랙홀을 내포한 호킹별의 이야기라는 걸 눈치채셨을 것입니다. 항성의 중심에 미세한 사이즈보다 큰 블랙홀이 있다면 항성은 그 블랙홀을 에너지원으로 사용하게 됩니다. 이런 대규모의 보급이 이루어질 때 별은 과열을 막고 바깥 껍질이 우주공간으로 방출되는 것을 막기 위해 스스로 냉각장치에 스위치를 넣습니다. 코어를 식히기 위해 항성의 바깥층이 팽창하면서 적색 거성으로 변하는 것이죠. 태양과 같은 별은 항성 내부에서 핵융합 반응을 마치면 이 운명을 따라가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심에 원시 블랙홀이 있는 적색 거성은 보통에 비해 약간 온도가 낮고 적색이 됩니다. 이러한 별들은 적색 나고성이라고 불리며 극히 거대한 천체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천체조차도 쿼시 별이라고 하는 현실과 동떨어진 존재 앞에서는 희미한 존재가 되어버립니다. 이 거대한 천체는 블랙홀의 전신이라고 불러도 무방합니다. 게다가 이것은 상상을 초월하는 관련성이 있는데요. 이 별들이 블랙홀을 자기 안에서 키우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건 이 별들이 자신을 희생해서 몬스터에게 자신의 내장을 뜯어먹게 했다는 것일까요? 그런 일은 있을 수 없는 일이겠죠. 그와 반대로 쿼시별은 블랙홀을 자신의 연료로 사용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전략은 다른 예에서는 찾아볼 수 없었던 것임을 알게 되었습니다. 블랙홀의 에너지로 쿼시별은 밝기와 크기에서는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성장했습니다. 우주에서 가장 큰 별 중 하나는 궁수자리에 있는 스티븐슨 2 DFK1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 별들조차 쿼시별이라는 거대한 구체 옆에 두면 테니스공처럼 보일 것입니다. 또 태양은 이 거대한 천체를 등지고 있으면 눈에 겨우 보일 정도의 점에 지나지 않게 됩니다. 단 현실 세계에서 이 천체들을 비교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쿼시별은 우주에는 이미 오랫동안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죠. 이 초거대 천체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어디로 사라져버렸을까요? 쿼시별, 일명 블랙홀 스타는 초기 우주에 존재했을 가능성이 있는 가설상의 매우 무겁고 밝은 천체입니다. 우주가 젊었을 때는 마치 풍선처럼 가벼웠다고 하는데요. 당시 우주 공간의 대부분은 수소와 헬륨으로 이루어져 있었고 중원소는 섞여 있지 않았습니다. 이로 인해 원시별은 경이로운 질량을 갖게 되었지만 현재의 초극거성처럼 초신성 폭발을 일으키지는 않았습니다. 코어 안의 물질이 특정치까지 수축하자 블랙홀이 생겨났습니다. 중원소를 포함한 현재 별의 경우 열핵 반응이 시작되기 때문에 내부에서 블랙홀이 생겨나지 않습니다. 쿼시별의 탄생에는 또 하나의 설이 있습니다. 그것은 어둠에서 직접 생성되었다는 설입니다. 단, 물론 신비주의와는 관계가 없습니다. 과학자들은 이 항성들이 암흑물질 헤일로 내부에서 응축하고 자기 중력을 이용해 아주 활동적인 식사를 했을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배가 부르면 코어 내부에서 물질이 수축하여 블랙홀이 됩니다. 이는 항성의 영구적인 기관으로서 기능을 했습니다. 이 별은 그 생애 전체를 핵융합 에너지가 아닌 블랙홀로 뛰어든 물질의 붕괴 에너지로 살아온 것입니다. 과학자들은 실험적 모델을 통해 이 우주 공룡에 대한 정보를 어느 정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몬스터의 직경은 100억 킬로미터에 달하는 경우도 꽤 있었습니다. 쿼시별은 블랙홀의 방사선을 흡수하여 섭씨 10,000도의 고온에 도달했습니다. 만일 우리가 이러한 별까지 우주 여행이 가능하게 된다면 멀리서도 그 존재를 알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늘에 있던 그 어떤 은하보다도 훨씬 더 빛나 보일 테니까요.
하지만 그 찬란한 생활은 오래 지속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쿼시별의 온도는 내려갔고 외곽은 투명해졌습니다. 온도는 섭씨 4000도까지 떨어졌죠. 이윽고 동적 평형이 무너지며 천체는 급속히 분산되었습니다. 후에 남은 것은 항성 질량 블랙홀보다 크고 초대 질량 블랙홀보다는 작은 중간 질량 블랙홀뿐이었습니다. 중간 질량 블랙홀은 우주에서는 아주 드문 존재라고 여겨지고 있는데요. 하지만 천문학자들은 이미 이러한 천체를 발견해냈고 우리도 그에 대한 정보를 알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중간 질량 블랙홀의 후보로 여겨지는 천체에 초고휘도 X선 광원인 HLX-1이 있습니다. 이 천체는 지구로부터 2억 9천만 광년의 거리에 있는 렌즈형 은하 ESO 243-49의 외곽부에 위치하며 태양의 2만 배 가까운 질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과연 오래된 쿼시별의 DNA 흔적은 이 천체의 화학 조성에 포함되어 있는 것일까요? 과학자들은 그것을 밝혀내고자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라바스터. 또한 동시에 다른 기묘한 별도 조사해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변신 로봇과 같은 별인데요. 이러한 천체는 어디에서 나타난 걸까요? 그 역사는 블랙홀이 삼킨 엄청난 양의 물질은 어떻게 되는 걸까? 라는 의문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물질은 점점 수축하여 곧 특이점이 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다만 이 경우 현실에서 일어나는 것처럼 물질은 증발하고 호킹 복사에 의해 빛을 내면서 결국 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연구자들은 몇몇 거성은 사후에 블랙홀이 되지 않고 그와 비슷한 그라바스터라는 천체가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라바스터는 블랙홀만큼 콤팩트하고 엄청난 중력을 가지고 있는 천체입니다. 그라바스터에는 사건의 지평선이 없습니다. 즉, 그 안쪽의 정보가 절대 나오지 않는다는 그 경계가 없는 것이죠. 다만 그라바스터의 표면에서는 인력이 아주 강하기 때문에 블랙홀의 사건의 지평선과 마찬가지로 그 중력의 우물에서는 그 어떠한 것도 빛조차도 탈출할 수 없습니다. 그라바스터의 표면은 일반 물질로 된 아주 얇은 껍질로 덮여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바로 이 천체의 약점인데요. 그라바스터의 코어는 별을 안쪽에서 팽창시키는 암흑에너지로 이루어져 있고 별은 외부로부터의 중력에 의해 짓눌리고 있습니다. 수학적 실험 모델에 따르면 겉껍질은 이러한 강력한 줄다리기를 이기지 못하고 별은 한순간에 붕괴됩니다. 그런데 최근 프랑크푸르트 대학의 물리학자들이 계산한 결과 그라바스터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단, 그들은 행동을 함께해야 하고 서로 겹쳐져서 러시아 전통 목재 인형인 별의 마트료시카가 되어야 합니다. 저자들은 이 모델을 중첩된 별, 네스타라고 이름 붙였습니다. 네스타에서는 몇 개의 그라바스터가 서로 끼워지는 구조가 되고 각각이 암흑 에너지의 층으로 가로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마트료시카와 많이 닮았지만 파워에 있어서는 오히려 불사신인 사이보그에 가깝다고 할 수 있죠. 네스터는 중력과 암흑 에너지라는 치명적인 압력을 동시에 중화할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현 시점에서는 블랙홀의 내부를 조사할 수 없고 정말 마트료시카와 닮은 것이 얼마나 있는지 확인할 수 없답니다. 암흑에너지 별. 그 대신 그만큼이나 색다른 암흑에너지 별을 천문학자들은 오래전부터 관찰해왔습니다. 그 천체는 블랙홀인 척 오랫동안 모두를 속여왔다는데요. 이러한 천체의 발견에 도달한 것은 하와이 대학의 과학자들로 암흑에너지 별이라는 이름을 붙였습니다. 암흑에너지 별은 많은 점에서 그라바스터와 비슷하지만 그 존재의 개념은 다른데요. 논문의 집필자들은 몇몇의 매우 큰 항성이 사후 블랙홀과 비슷한 천체가 될 것이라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다만 천체 내부에서는 그라바스터와 마찬가지로 특이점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대신 암흑에너지가 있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은 암흑에너지별을 위에서 내려다보면 도넛처럼 생겼다고 생각합니다. 이 별의 중앙에 있는 구멍은 양자역학적 과정이 천체의 자전축을 따라 큰 소용돌이를 일으키기 때문에 불의 고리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소용돌이의 내부 영역은 소용돌이의 조수 중심이 비어있는 구덩이와 마찬가지로 아무것도 없습니다. 또한 암흑에너지의 별의 중심은 텅 빈 동굴로 마치 심이 없는 사과와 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자들에 따르면 이러한 천체들은 정말 레벨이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 양자효과에 의해 마치 구부러진 거울처럼 배후에 있는 천체의 왜곡된 상을 비춘다는 겁니다. 과학자들은 암흑에너지 천체의 내부를 들여다보면서 더 많은 정보를 얻고 싶어 하는데요. 계산상으로는 머지않아 가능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유형의 별은 블랙홀과는 달리 물질이나 빛이 빠져나가 우주 공간으로 돌아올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별과 블랙홀의 터무니없는 연결고리는 실재하는 걸까요?
연구자들은 플라토나 이벤트 호라이즌 텔레스코프라고 하는 미래형 관측기기인 사상 수평선 망원경을 사용하여 자신들의 가설을 검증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항성이 단순한 우주 규모의 핵융합로가 아니라 더 복잡한 것이라는 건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자체가 세계이고 빛나도록 다양하고 예측할 수 없는 세계인 것이죠. 이러한 세계가 그 밖에 어떤 놀라움을 우리에게 안겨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머지않아 많은 정보들을 새롭게 얻을 수 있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같은 마음이신 분들 좋아요와 공유로 응원해주세요. 그럼 여러분, 오늘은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뵐게요. 안녕히 계세요.